안녕하세요. 담벼락의 넝쿨 장미들이 시선을 끄는 유월입니다. 그리고 십사 일 아우터 유니버스 배우 저 류선규의 생일입니다. 저는 사실 아는 분들보다 저를 모르는 분들이 많은, 그래서 가능성으로 충만한 배우인데요. 그동안 결혼, 출산, 육아로 배우로서 활발히 활동하지 못했는데요. 그래서 그 사이 몸에 붙은 살들과도 작별하고 무엇보다 인간 자체가 매력적인 배우가 되기 위해서 연기의 변신은 물론이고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아, 지난달에는 마라톤 하프코스를 완주했답니다. 쉽지 않은 도전이었는데요. 전 항상 쉬운 거에는 흥미를 느끼지 못했던 것 같아요. 저의 배우로서의 마음과 몸이 준비되는 대로 곧 좋은 작품의 좋은 배역으로 저를 아는 분들이 더 많아질 거란 희망으로 열심히 한 발 한 발 하루하루를 채워서 보내고 있습니다. 이 아름다운 계절 유월 제 생일을 축하해 주셔서 감사하고 꼭 멋진 모습으로 만나겠습니다. 요즘 일교차가 심하니까 건강에 주의하시고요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